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 할인 5위입니다. 선명한 화질과 에너지 효율 1등급을 자랑하는 삼성 65인치 TV. 4K UHD LED로 더욱 생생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방문 설치 서비스까지. 4위입니다. 선명한 화질과 놀라운 몰입감을 선사하는 65인치 TCL 4K UHD 스마트 TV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구매하시면 15% 할인된 가격에 방문 설치까지. 3위입니다. 선명한 화질과 놀라운 몰입감을 선사하는 65인치 스마트 TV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제로 베젤 디자인으로 시야를 가득 채우고 10% 환급 혜택까지. 지금 바로 51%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선명한 화질과 웅장한 크기로 몰입감을 선사하는 샤오미 65인치 4K UHD LED TV. 방문 설치까지 지원되어 편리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와, 선명한 화질과 놀라운 혜택. 삼성 65인치 4K UHD TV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등급 효율에 최대 10% 환급, 리뷰 작성 시 2만원 혜택까지. 지금 바로.